번개호라는 효과입니다. 카던 돌 때 많이 쓰시거든요. 주변에 전기장판 생기는 거 효과입니다. 캐릭터 옆에 번개는 효과입니다. 찌릿찌릿 이거 <laughs> 세트 효과입니다. 아, 여러분 유하 안녕하세요. 제가 방송을 하다 보면은 카던을 돌 때마다 듣는 말이 있어요. 저거 케넨궁 뭔가요? 메테오 떨어지는 거 뭐예요? 저 번개 뭐예요? 하고 항상 물어보세요. 어떤 건지에 대해서 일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물 세트 여러 가지 있는 건 아시죠? 배신 세트라는 이런 유물 세트이 있습니다. 설명을 읽어보시면은 공격 적중 시 자신만 획득 가능한 강력한 에테르 중 하나를 3m 이내에 생성한다는 설명 들리시죠? 1분에 한 번씩입니다. 에테르라는 게 나와요. 에테르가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 에테르가 그 구슬동자 같은 거예요. 구슬이 뚱 튀어나와요. 사냥하다 보면은 그 구슬을 먹으면 효과가 들어오잖아요. 예를 들면 뭐 바람 구슬, 방어 구슬 그런 것처럼 에테르가 떨어집니다. 이 효과를 주는 구슬이에요. 먹으면은 세 가지 에테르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낙뢰 에테르, 두 번째 운석 에테르, 세 번째 전극 에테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세 가지를 각각 먹게 되면은 초월 효과가 발동돼가지고 아이덴티티 게이지가 100%로 팍 차오릅니다. 그리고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공속 증가 이런 버프를 얻을 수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건지. 이러면은 이제 공격 적중 시 에테르가 떨어졌죠? 이게 바로 전극 에테르고요. 그리고 운석이 중간중간 떨어지잖아요. 저거는 운석 에테르입니다. 카던을 돌 때 배신 세트를 쓰면은 범위기 없는 직업들도 되게 편하게 돌 수 있죠. 빠른 것도 빠른 건데 되게 편해요. 스카우터 같은 경우는 아이덴티티 게이지가 차면 변신을 하잖아요. 여기서 초월이 터진다. 다른 에테르 세 가지를 먹어서. 그러면은 무한 변신. 변신이 안 꺼짐. 아이덴티티 게이지가 자꾸 차가지고. 어떤 캐릭터로 쓰든 무난한 것 같아요. 뭐 서포터가 써도 무난하고 딜러가 써도 무난하고 카던 돌 때는 그리고 선수 필승 각인 쓰면은 또 좋죠. 선수 필승에다가 배신 세트를 쓰면은 전극 에테르에 선수 필승이 터져가지고 빠르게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보통은 다른 효과를 쓰잖아요. 악몽이라던가 환각이라던가 이런 걸 쓰시는데 세트 장비 변환으로 변환하실 수 있습니다. 유물 장비가 1445부터 만들 수 있잖아요. 이거는 좀 없는 분들은 가이드 퀘스트를 먼저 완료하셔야 된다는 거. 변환을 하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발탄에서 나오는 마쇠뼈 55개, 그리고 비아키스에서 나오는 날개를 또 55개를 모아야 두 개 다 55개씩을 먹어야 가능하십니다. 누적입니다. 이 캐릭터 만들고 나서 55개를 먹어야 돼요. 더보기와 경매도 포함해서 55개를 무조건 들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이때까지 먹은 개수가 55개면 되기 때문에 모아놓을 필요는 없고 써도 됩니다. 1490의 아브렐슈드 장비부터는 조건 없이 가능합니다. 계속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짜잔! 그냥 그때그때 바꿔 끼면 돼요. 근데 프리셋을 등록해놓으면 되게 좋죠. 레이드 프리셋이랑 카던 프리셋에서 또 이것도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일부 직업들은 뭐 summoner나 바드 같은 경우는 매혹 세트를 끼면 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배신이 쿨 타임이 아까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중간에 끊기는 때가 있어. 그런 것 때문에 또 매혹이 더 좋은 경우도 있다고 하고. 근데 배신 세트이 엄청 편해요. 그리고 배신 세트는 큐브 갈 때도 끼시면 되게 좋아요. 큐브 갈 때 특히 전극 에테르 터치면은 나오자마자 다 잡혀가지고 큐브에서도 진짜 좋아요. 그래서 큐브 가실 때는 만약 끼실 수 있다면 배신 세트으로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 삶의 질이 달라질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면 되겠지? 어? 조니님 저거 운석 떨어지는 거 뭔가요? 아, 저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참고 부탁드려요. 화이팅! <laughs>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양덕이님, 송아지님, 정실부인 미키님, 김마리님, 힘뮤님, K병우님, 뜨끈한 국밥님, 월화낭자님, 종건님, 황지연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연재이님, 투코조무사님, 오목눈이님, 조병재님, 엔드줄라이님, 홍이소님, 로이드님, 노잉이님, 서동진님, 병따무님, 여율님, 담탱이님, 나이롱님, 디에미님, 공무님, 물속바람님, 아싸깜초님, 차은님, 김바드님, 시웅님, 랜덤캐링병님, 박소랭님, 연하루님 감사드립니다.